김상현 선수도 배트을 백 끝에 둥근 부분을 이렇게 감싸주는 그런 그립을 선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장타자들의 유형입니다. 장거리 유형의 타자들이 저렇게 그 원심력을 이용하는
어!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좌측 장외로 가는 만루 홈런. 어제 만루 홈런을 그대로 되돌려주는 김상현 선수입니다. 김상현의 만루 홈런으로 앞서 나가는, 크게 앞서 나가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자, 이 뭐 결정적인 홈런이 초반에 만루 홈런이 나왔는데 결국 볼카운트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 계속 카도쿠라 선수가 자신 있게 던지는 구질을 건드려주다 보니까 결국 이거는 김상현 선수가 만들어진 거나 다름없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장외입니다.
장외 한참을 날아갔네요.
네, 힘이 완벽하게 실리는 완벽한 스윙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김상현의 만루 홈런으로 점수는 팔 대 일, 무려 일곱 점 차까지 점수차가 벌어집니다.